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여기 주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나이 들어 보이고 안 좋아 보이거든요. 이 주름들을 개선해 드릴 거고, 둥글둥글했던 턱이 약간 갸름하게 돼서 전체적인 얼굴 쉐입이 조금 더 V라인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. 어, 안녕하세요. 일단 오늘 고민되시는 게 팔자 하고 이제 턱, 음, 여기 보여진 이 팔자주름, 여기를 조금 개선을 해서 팔자주름이 훨씬 완화돼 보여서 약간은 좀 젊어 보이는 느낌?
네. 네. 턱. 네. 네.
음, 여기가 통통하니까 완전 안 보이게 하면 여기가 전체 퉁퉁해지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아, 훨씬 많이 좋아졌다 이런 느낌이 들게 개선을 해드릴 거고요.
네.
이 턱을 조금 더 샤프하게 요렇게 빼드릴 거예요.
네.
그러면 조금 더 얼굴이 갸름한 느낌이 드실 거거든요.
네.
마취 살짝만 할게요. 한 번만 따끔. 이 필러에는 마취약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전혀 통증이 없으시게 들어가면서 한쪽이 확 달라진 게 느껴지시죠?
네.
이런 느낌으로 이제 개선만 시켜드릴 거예요. 자, 턱은 여기에서 제가 모양을 이렇게 빼면 너무 길어 보일 수 있어서 살짝만 앞으로 갸름해 보이도록 빼드릴게요.
네.
무표정하게 있을 때 이런 느낌 정도. 여기 살짝 더 들어갈 겁니다. 아까 이제 둥글둥글했던 턱이 약간 갸름하게 돼서 전체적인 얼굴 쉐입이 조금 더 V라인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.